두 번째는 한 율법사의 이 시험성, 이 질문에 대한 예수님의 답변으로 이 주어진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예수께서 마리아와 마르다의 집을 방문하신 사건 등이 언급되고 있죠. 이러한 내용들은 하나님 나라의 참 백성이 세상 가운데 수행해야 될 이 사역의 측면과 이 사회 속에서 견지해야 될 이 윤리적인 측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울러서 교회 생활 가운데 명심해야 될 이 제자도의 측면을 잘 보여주고 있는 것이 바로 오늘 누가복음의 십 장의 내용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한 율법사가 예수님께 나와 예수님과 다, 대화를 나누는 이 이십오 절에서 삼십칠 절의 본문은 이 두 개의 중요한 질문과 대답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율법사의 첫 질문이 무엇이었습니까? 영생을 얻기 위해 무엇을 해야 할 것인가에 관한 것이었고, 예수님의 답변은 두 가지 큰 계명, 곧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행해야 된다는 것이었죠. 이어지는 두 번째 율법사의 질문이 무엇이었습니까? 그러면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이 계명을 지키기 위해 율법사는 다음과 같은 질문을 던집니다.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입니까? 라고 말이죠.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이 선한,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통해 우리의 이웃이 누구인지를 오늘 본문을 통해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한 번쯤 이러한 질문과 답변 앞에 한번 고민해 봐야 되겠죠. 무엇을요? 지금까지 우리가 생각했던 나의 진정한 이웃이 누구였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너도 이와 같이 하라, 곧 자비를 베푼 선한 사마리아인의 삶과 같이 그렇게 살, 살아갈 것을 말씀하시며 그분의 명령에 순종하는 우리의 모습이 있는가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돌아보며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을요, 이 하나로 정리해서 이야기한다면은 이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하면서 형제와 자매를 미워하는 것은 곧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다입니다. 다시 말하면 거짓을 말하는 자입니다. 여러분, 지난 시간 땅에 떨어진 씨의 비유를 통해 여러분들의 땅에 어떻게 잘 경작해서 좋은 땅으로 변화되고 있나요? 네, 목사님, 어, 지금 표정 보니까 딱 그런 것 같아요. 아, 목사님 어떻게 하셨어요? 저 잘하고 있어요. 네, 그런 얼굴의 모습이 있는가 하면 또 어떤 분들은 어, 내가 그렇게 살았나? 고민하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렇게 살았든 못 살았든 그렇게 몸부림치고 또 고민하고 생각하는 우리 청년들의 모습을 보니까요, 오히려 제가 더 감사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 누가복음 십 장 이십오 절과 삼십칠 절의 말씀의 본문은요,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입니다. 바로 강도 만난 자에게 자비를 베푼 선한 사마리아인의 이야기죠.
그런데 이 본문의 배경을 너무나 잘 알고 있고 많이 들어와서 그런지 왠지 이, 이 본문을 들을 때마다 아, 또 저 부분이야? 라고 생각하면서 이미 답은 여러분들이 다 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말씀을 많이 듣고 또 이것이 어떠한 답을 가지고 있는지 알면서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렇게 살아내지 못했던 우리의 모습을 한번 돌이켜봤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이 말씀이 나오게 된 배경이 무엇입니까? 이 이십오 절 말씀을 다 같이 읽어볼게요. 이십오 절 시작! 어떤 율법사가 일어나 예수를 시험하여 이르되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라고 질문합니다. 지금 율법교사가 궁금한 것이 무엇입니까? 영생을 얻으리까입니다. 여기서 얻는다는 표현들은요, 직역하면 상속받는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상속의 문제는 아주 중요합니다. 특히 땅의 문제에 있어서 더 그렇습니다. 민수기 이십육 장 오십오 절에 보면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을 분배받은 후 각 가족이 상속받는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토지였습니다. 그리고 땅을 매매하여 소유하거나 이전하는 것을 금지하죠. 이 부분은 레위기 이십오 장 이십삼 절의 말씀을 참조해서 보면 오늘 본문이 좀 이해가 될 겁니다. 어찌되었든 이러한 개념 속에서 영생을 상속받는다는 표현은 이 영생이라는 의미가 아주 그들에게는 중요했다는 것이죠. 그러면 이 영생은 또 뭡니까? 쉽게 접근하면요, 영원한 생명입니다. 영생에 대한 이 표현들은 다니엘서 십이 장 이 절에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땅의 티끌 가운데서 자는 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깨어나 영생을 받는 자도 있겠고 수치를 당하여서 영원히 부끄러움 당할 자도 있을 것이며 라고 말합니다. 이 말을 풀어보면 땅의 티끌 가운데 자는 자, 곧 죽은 자를 의미합니다. 그 죽은 자가 깨어나는 겁니다. 무엇을 통해서요? 영생을 통해서 부활합니다. 부활을 얻을 수 있는 복된 상태에 머무르는 것을 부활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영생의 참된 의미가 이 현세에서 누리는 복된 상태 그 이상의 것임을 가르쳐주고 있다는 것이죠. 그게 뭐냐, 뭐냐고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영생을 상속받는다는 표현은 구원받는다는 표현이고 영원한 하나님의 그 나라에서 영원토록 살아가는 것이 영생이죠. 적어도 율법교사는 그렇게 이해하며 예수님을 시험하며 질문한 것이죠. 이러한 질문을 통해 예수님의 마음을 혼란하게 하며 예수님을 향해 실수하기를 바랬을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으로부터 자들이, 자기들이 생각하고 있는 그러한 답변이 아니라 이 이단적인 답변이 나올 것을 그는 기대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질문은 그것보다 더 한 차원 더 높은 질문으로 율법교사에게 다시 역으로 질문하죠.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율법에 무엇이라 기록되었으며 너, 네가 어떻게 읽느냐라고 묻습니다. 지금 예수님의 질문은요, 아주 핵심적이면서도 간단합니다. 그가 이해할 수 있는 언어로 역으로 질문하신 것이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율법 교사라고 한다면 당연히 무엇에 능통한 사람입니까? 율법에 능통한 사람입니다. 맞습니다. 율법에 아주 능통해요. 게다가 기본적으로요, 모세오경은 그들이 달달 외울 정도로 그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율법이 말하는 중요한 핵심 원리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역으로 예수님께서는 질문하며 답변을 들어보자고 합니다. 이십칠 절 말씀을 다 같이 읽어볼까요? 이십칠 절 시작! 대답하여 이르되 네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율법교사의 아주 훌륭한 답변입니다. 아주 excellent하죠. 그런데 신명기 육 장과 육 장 오 절과 레위기 십구 장 십팔 절의 말씀을 인용하여 말씀한 겁니다. 정말 율법이 훌륭하다라고 그는 이해하는 것입니다. 물론 율법이 훌륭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율법을 가리킴이 구원, 다시 말해 영생에 관한 답변이 된다면 이 율법을 잘 지키면 구원을 받을 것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물어볼게요. 율법에 몇 가지의 율법이 있을까요? 육백십삼 가지가 있습니다. 여러분, 육백십삼 가지 다 지킬 수 있을까요? 아니요, 온전히 못 지킵니다. 그러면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계명, 십 계명 생각해 볼게요. 여러분, 십 계명을 볼 때 정말 일 다 이 부 삼 이 사 안 오 부 육 살 칠 간 팔 도 구 거 십 탐. 네, 그냥 간단하게 이야기한 겁니다. 네, 일 계명이 뭐예요? 일, 다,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이, 우, 우상을 만들지 말라. 삼, 이, 뭡니까? 에? 삼, 이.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지 말라. 사, 안, 뭐예요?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 오, 부, 부모를 공경하라. 육, 살, 살인하지 말라. 어, 잘 안 해요. <laughs> 칠, 간, 간음하지 말라. 팔, 도, 도둑질하지 말라. 구거, 뭐예요? 거짓말하지 말라. 십탐, 탐내지 말랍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십 계명에 대해서도 우리가 온전히 지켜냅니까? 우리는 온전히 지켜내지 못해요. 분명 율법을 온전히 지키면은 구원에 대한 부분들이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은 이러한 율법에 대해서 온전히 지켜내지 못하는 우리의 연약함을 예수님께서는 다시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에 보니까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이 핵심적인 이 요소, 이 십 계명의 핵심이 되는 두 가지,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에 대해서도 네가 어떻게 읽었느냐, 네가 어떻게 보느냐, 그것을 행하고 있느냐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지만 정말 우리는 이웃을 사랑하나요? 이러한 계명조차 우리는 지키지 못하는 연약한 자들이죠. 이건 조금 다루, 조금 이따가 다루기도 하고요. 어찌되었든 이러한 고백 속에서 핵심이 되는 것은요, 바로 마음과 목숨, 힘, 뜻입니다.
이 네 가지가, 네 가지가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해야 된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가르치고 싶은 것은 바로 이러한 마음을 가지고 사랑을 실천하며 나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의 질문의 의도와 본질을 파악하셨기 때문에 그에게 이십팔 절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대답이 옳도다. 이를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 하시니, 그 본 질문의 핵심 요소, 곧 영생의 길이 무엇인가를 명확하게 보여주심으로 그 삶을 실천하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이 말씀을 들으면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그래, 나는 그렇게 살아가야지라고 우리는 이해하고 그 말씀을 실천하라고 애쓸 것입니다. 그런데 유대인이 가지고 있는 생각과 가치관과 그 삶의 선에서는 그렇지 않았다는 것이죠. 무엇입니까? 유대인들이 계속 부딪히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웃에 대한 문제였습니다. 그들이 생각하고 있는 이웃은요, 유대민족이라는 그 틀 안에 있었다는 것이죠. 이방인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했습니까? 그들은 저주받을 자라고 이야기합니다. 특히 오랫동안 서로에게 적대감을 가졌던 이 사마리아인과의 그 관계는 어떻습니까? 그들은 구원받지 못할 자라고 생각했습니다. 물론 과거에는 온전한 신앙을 유지하기 위하여 우상을 섬기는 자들과 분리하고 함께하지 않은 것이 좋았습니다. 예수님이 오시고도 여전히 그들은 여전히 구원받지 못할 자라고 그들은 생각했습니다. 오죽했으면, 오죽했으면이 아니고요. 오죽했으면 그들이 기거하고 있는 지역 근처에도 안 갑니다. 돌아서서 자신의 목적지를 향해 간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우리가 이마트를 간다고 생각해 볼게요. 우리가 이마트를 가려면요, 여기 본당에 가서 지하 주차장에 내려와서 지하 주차장에서 쿠즈베리를 향해서 바로 가면 어떻습니까? 바로 이마트가 보이고 조금만 더 가면 이마트 입구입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이 그렇게 길을 가는데 만약에 이마트를 가는 이 방향, 이 지역 가운데 특별히 쿠즈베리 쪽이 만약에 사마리아인들이 기거하고 있는 땅이고 사람들이다. 여러분, 그럼 어떨까요? 그 길로 가질 않아요. 지금 우리가 가고 있는, 다시 말해서 여기 앞에서 내려가서 그리고 건널목을 건넌 채, 그리고 그 건널목에서 철길을 따라서 쭉 다시 내려가서 어디요? 저기 이마트 입구가 되는 그곳에서 다시 건널목을 건너서 들어갑니다. 그 정도로 철두철미하게 그들을 미워했고 그들을 싫어했습니다. 그 땅은 저주받은 땅이라고 해서 가까이 하지도 않았습니다. 오 분 거리를 십 분이 걸려서 가는 겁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예수님께서는 가서 행하라는 그 말과 더불어서 그 다음에 율법교사가 하는 질문에 대한 답변, 이해를 돕고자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율법교사는 그 율법이 온전히 지킨다는 그 말 속에서 이제는 확실히 답변해야 될 차례입니다. 무엇을요? 그가 하는 행위가 옳다는 것을 보이기 위해 다음과 같은 질문을 던지죠. 무엇입니까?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냐라고 예수님께 묻습니다.
여러분, 누가복음이 누구를, 누구를 대상으로 쓰여졌습니까? 이방인과 유대인을 위해 쓰여졌습니다. 그러면 이 질문의 핵심 요소, 곧 이방인과 유대인이라는 이름 아래 누가는 지금 구원과 영생의 대상이 유대인에게뿐만 아니라 이방인에게까지 확대되고 있음을 말씀해 주는 겁니다. 그러면 율법교사의 질문의 의도는 그도 이러한 관점을 알고 있었다는 것이죠. 다시 말해 예수님의 영생이라는 구원의 은혜 속에서 이방인까지도 그 구원의 증거가 되어진다는 것을 알면서도 불구하고 역으로 예수님께 질문하는 것입니다. 그 분명한 질문의 의도를 알면서도 율법교사는 여전히 이방인과 사마리아인에 대하여 배격합니다. 배제합니다. 그들은 구원받을 자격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누가 내 이웃이냐고 예수님께 묻는 것이죠. 자신이 옳다고 여기는 것, 그 옳다고 여기는 바를 강조하면서 예수님께 질문하고 있는 것입니다. 누가 내 이웃이냐라고 말이죠. 예수님이 말씀하시고자 하는 뜻을 알고 있지만 그는 의도적으로 거부한 것입니다. 자신의 행위가 얼마나 어리석은지를 그는 깨닫지 못하는 것이죠. 우리도 때론 율법 교사와 같이 이 의미가 말하는 바를 분명히 알면서도 우리도 의도적으로 내 자신의 가치관과 생각에 따라 진짜 의미를 건너뛰고 진짜 의미를 건너뛰고 내 생각을 강요하며 이웃에 대하여 생각하지 못하는 그러한 어리석음을 우리 또한 가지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는가 한번 고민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예수님의 다음 앞에 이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삼십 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요, 예수님께서는 의도적으로 당시 시대에 많이 일어났던 일들, 그 이야기들을 가지고 와서 의미를 부여하며 율법 교사의 어리석은 생각과 마음을 붙잡아주죠. 다시 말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봐라. 다시 한번 네가 이 말을 듣고 돌아오라는 그 권면의 메시지를 예수님께서는 던지십니다. 오늘 여전히 우리에게도 그러한 기회를 주시는 것이죠. 예수님 당시 예루살렘에 무엇이 있었습니까? 너무 뻔한 질문이니까 여러분 답도 안 합니다. 맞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이 있었죠. 사람들은 성전에 올라가서 예배를 드리고 내려올 때 이 사건 사고가 가장 많았습니다. 특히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올 때는요, 거리가 대략 한 이십칠 킬로미터 정도 된다고 합니다. 게다가 이 구백 미터가 넘는 내리막길이 있었고 이 길은 굽고 비탈지고 바위가 많은 황량한 지역이었다고 합니다. 다시 말해 바위가 많다는 것은 그만큼 숨을 곳이 많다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 이 주위에 사람들을 노리는 도적들과 또 생명을 빼앗는 일들이 때때로 많이 있었다는 것이죠. 심지어 오늘 본문처럼 맞아서 죽기 직전까지도 가는 일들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 이야기를 예수님께서는 의미를 가지고 와서 율법교사에게 이야기하죠. 자, 그럼 이제 문제의 발단입니다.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예배를 드리고 비탈길로 내려갑니다. 그런데 강도를 만나게 됩니다. 그렇게 어떻게 되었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까? 그 강도를 만남을 통하여서 그가 옷 벗김을 당하고 맞아서 거의 죽어가는 상태에 이르기까지 그 상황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그 사람을 버리고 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람의 생명이 위태합니다. 이제 그를 도와주지 않으면 죽을 위기에 처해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때 생명을 구해줄 빛이 그에게 다가옵니다. 삼십일 절입니다. 한 제사장이 나옵니다. 근데 그의 모습을 보니까요, 그도 함께 예배 자리에 참석했고 제사를 올려드리는 자로서 예배를 마치고 내려오는 길이었겠죠. 여러분 기억하세요? 예배를 마치고 내려온 것입니다. 올라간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그를 보고 피하며 내려왔다고 합니다. 이 문제에 있어서 제사장의 중요한 시점에 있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도 잘 알다시피 이 죽어가는 시체, 그것을 만지면 부정해집니다. 당시 율법은 피나 죽음 앞에 서게 되면 부정하게 되므로 그것을 피해야 되는 것이 당연한 일이었겠죠. 그 거룩한 예식에 참여할 수도 없는 그러한 일들이 생기기 때문에 그는 피해갔을 것입니다. 내려가서도 정말 부정한 그 몸을 입고 나간다는 게 그는 부끄럽고 아마 힘이 들었을지도 모릅니다. 의식적 부정에 대한 염려로 인해서 그는 두려워하며 그 다음 전, 전개가 무엇입니까? 그를 버렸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를 보면서도, 그를 보면서도 피하여 지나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제가 얘기할 때 이 내려가다라는 것을 기억하라고 했잖아요. 여러분, 올라가는 게 아니고 내려온 겁니다. 제사가 끝난 겁니다. 그러면은 부정해지더라도 그의 직무가 이미 마친 상태라는 것이죠. 그러면 도움의 손길을 낼 수 있을 것입니다. 왜? 예배가 마치고 내려왔기 때문에 그 부정한 몸을 입더라도 그 사람을 치료해주고 그리고 자기는 씻고 거룩함으로 다시 나아가면 되죠. 근데 그 일들을 고의적으로 그는 거부한 것입니다. 제사장 다음으로 등장하는 인물이 누구입니까? 레위인입니다. 레위인도 제사장의 직무를 담당하도록 레위 족속에서 뽑죠. 그리고 제사장과 함께 그 직무를 성전 내부와 주위에 서로 일을 도우며 예배를 드립니다. 레위인도 참 중요한 직무를 담당하는 사람, 사람들이죠. 그러므로 그들도 부정해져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 성경은 삼십이 절에서 무엇이라고 시작하며 말씀하고 있습니까? 또 이와 같이라고 말합니다. 이에, 당, 이에 해당하는 원문은요, 호모이오스라고 하는데 이 뜻을 조금 더 쉽게 표현하면은 앞의 이야기와 동일하다는 거예요. 그도 동일하게 예배를 마치고 내려온 상태입니다. 그 길에서 죽어가는 사람을 만난 것이죠.
자, 그러면 레위 사람도 제사장과 동일하게 성전에서 제사를 드리고 내려오는 길에 죽어가는 사람을 만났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도 어떻습니까? 동일하게 피하여 나갔다라고 합니다. 결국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시는 것은 선민이라 생각하고 율법을 잘 안다고 생각하며 구별된 백성이라고 생각하던 자들의 도움을 필요하는 사람들을 그들이 지나쳤다는 것입니다. 율법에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라고 분명히 표기하고 그들도 알고 있었지만은 그 자리를 피한 것입니다. 보세요. 거룩한 백성이라고 말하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녀라고 말하면서 정작 돌아봐야 될 이웃에 대한 그 사랑을 그들은 거부했습니다. 의도적으로 외면했습니다. 그 율법이 말하는 바를 그는 완강히 거부합니다. 오히려 율법이 말하는 부분만 자기들이 취사 선택하여 부정해질까봐 가까이 하지 않은 것입니다. 부정이라는 단어를 선택하여 그것이 당연히 부정해지면 안 되니까 거룩한 백성이니 스스로에게 괜찮다는 것을 그들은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것이 당연하다고 그들은 느꼈겠죠. 그러한 마음 앞에 예수님께서는 그들이 저주하며 이웃이라고 생각하지 않던 한 사람을 등장시킵니다. 누구입니까? 사마리아 사람입니다. 의도적으로 등장하게 함으로써 그들의 교만과 거짓됨을 의도적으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삼십삼 절과 삼십사 절 말씀 다 같이 읽어볼까요? 삼십삼 절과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 시작! 어떤 사마리아 사람은 여행하는 중 거기 이르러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돌보아 주니라. 아멘. 여러분, 이 본문에서 기억해야 될 것은요, 사실 유대인과 사마리아 사람은 서로 적대관계에 있는 것이죠. 유대인은 사마리아 사람을 사람 취급하지 않습니다. 부정히 여깁니다. 사마리아 사람이라고 할까요? 어떨까요? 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같은 민족 유대인이 죽어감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부정이라는 단어 앞에 진짜 행해야 될 그 율법의 준수, 곧 내 이웃을 사랑하라는 법을 의도적으로 어겼지만은, 그러나 사마리아 사람은 적대 관계에 있을지라도 그들을 싫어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불쌍히 여겨 그에게 상처야, 상처에 기름과 포도주를 부음으로써 소독하고 다른 것들이 상처에 들어가지 못하도록 막아섭니다. 그리고 붕대를 매어 싸매죠. 자기 짐승에 태워 사람이 쉴 수 있는 주막에 데려다주어 돌보아줍니다. 지극히 정성히 돌보아줍니다. 심지어 비용이 더 들면 더 드는 대로 그 값을 자신이 돌아오면 갚겠다라고 이야기하죠. 이 말씀을 통해 무엇을 보여줍니까? 우리의 진정한 이웃이 누구냐는 것이죠. 이웃에 대해서 책임과 의식을 가지고 삶을 실천하는 것, 그것이 진정한 이웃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백성의 모습이 아닐까요?
예수님을 보세요. 예수님께서는 연약한 자들을 향해 그들을 위로하셨습니다. 육신의 질병과 아파하는 자들에게 치유와 죽은 자를 향해 찾아가 부정과 맞서 그들을 죽음에서 생명으로 건져내셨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다움의 삶이 무엇인가를 삶에서 실천하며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였죠. 오늘 우리도 말씀의 도전 앞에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에 대해서 아마 고민되고 많은 것들이 생각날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이웃을 사랑하지 못하면 그것은 진짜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러한 말이 사실 우리의 삶 가운데 불편하다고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내 형제 이웃을 사랑하지 못하는 것, 그것 조금은 어때요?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말이 우리의 삶 가운데 불편하다고 느껴진다면 저는 여러분들에게 아직 기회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고요? 예수님께서도 율법 교사에게 기회를 주시고자 다음과 같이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자신이 그동안 지켜왔던 그 율법을 잘 지키기도, 잘 지키고 있다고 생각했던 그는 예수님의 그 말씀 앞에 자신의 모든 정체가 드러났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하면서 이웃을 사랑하지 않은 것입니다. 말로서만 사랑한 것이죠. 율법을 온전히 지킨다고 생각했지만은 그렇지 않음이 밝혀졌습니다. 예수님의 의도는 그저 이웃을 사랑하는 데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의 영역에서 초대하는 것입니다. 물론 오늘 이 본문에서 초대라는 말은 하나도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저 이와 같이 하라는 그 말씀 자체도 행하라는 명령이 있을 뿐입니다. 하지만 저는 이 말씀이 오늘 우리 모두에게 그렇게 하지 못했던 우리의 지난날의 모습을 돌이키고 그러한 삶으로 나아가는 이웃을 향해 사랑과 자비를 베푸는 예수님의 초청의 메시지로 저는 전하고 싶습니다. 비록 그렇게 살아간다는 것은 힘들고 어렵겠죠. 연약하고 죄 많은 인간이 실패하고 넘어지고 또 나를 대해서 적대하는 저 사람을 향해서 어떻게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 라고 우리는 충분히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것이 변화되는 것은 아니지만은 조금씩 조금씩 내 형제를 향해서 내 이웃을 향해서 사랑하는 마음의 문을 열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마음의 문을 열어갈 때 우리도 모르게 조금씩 변화되어져서 어느 순간 그 형제를 사랑하며 그 형제를 위해 기도하고 있는 우리의 모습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저는 비록 잘 안 되고 실패하고 넘어져도 그렇게 살아보기를 이번 한 주간 여러분들이 몸부림쳤으면 좋겠습니다. 이러한 작은 이웃 사랑에 대한 실천을 통해 제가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제가 오늘 그러한 삶을 실천해내겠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하면서 이웃을 사랑하지 못했던 저의 연약함을 하나님 용서해 주시고 이제는 진실로 그러한 삶으로 살아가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그렇게 몸부림치며 나아가는 우리 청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 번 더 간절히 부탁드립니다.